오! 오! 저번에 훈련 삭제해서 죄송합니다. 그 이유는 어, 편집이 이상해서 다시 만들 건데 오늘. 저, 첫 번째 볼링 뜨드. 오호호호, 이게 볼링이고. 근데 이 쓸데기 뭔가 나의 얼굴이 나오는 것 같다. 제작자의 얼굴로. 제작자라니. 음. 자, 볼링으로 이 누가 더 핀을 쓰러뜨린 거다. 당연하지. 너 바보야? 그걸 왜 굳이 그렇게 설명함? 어, 야, 내가 바보로 보이냐? 어. 자, 일단 나부터 간다. 이, 이씨라고? 오, 아닙니다. 자, 나부터 가자. 조종하고. 아, 지금 보조 배터리가. 자, 가자. 진짜 가자. 오, 호호호. 음, 먹고 왔는데 우선 계속 하고. 다시 됐으니까 다시 한번. 이번에도 중심을 잡고 두 개만 쓰러졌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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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두 개만 쓰러진 거? 오, 그 다음 내 차례. 자, 저긴 변하는 맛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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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우. 오, 오, 오. 다시. 오! 오! 몇 개? 저거 쓰러진 걸로 하는 거야? 안 쓰러진 걸로 한 거야? 오, 저거 두 개. 오! 아, 잠깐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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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 이건 누가 봐도 내가 졌군. 오, 다시 간다. 오! 오! 뚜르르. 네네네네.
뽀로로 승리. 무슨 소리야? 그 다음 말싸움. 나나나나난. 자, 일단 뽀로로부터. 호호, 너는 완전 못생기고 얼굴도 찌그러진 상태. 응, 네 얼굴에 망가진 얼굴. 뭐, 응. 오, 너는 완전 못생. 응, 네 얼굴이 못생김. 네 얼굴이 마구니. 응, 네 얼굴이 마구니. 오, 이게 네 얼굴이 망가진. 응, 네 얼굴이 이미 망가진 얼굴. 오! 오, 진짜. 패티 킥! 패티 승! 이 정도 하고, 그 다음에는 제가 어떤 나라를 가리키면 그 나라를 찾기. 나나나나나. 자, 잠시 어, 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아우, 아우. 자, 영국을 찾으세요. 오, 영국? 오이, 내가 찾겠어. 오, 무슨. 음, 영국은 어디 있지? 음, 어디 있지? 오, 여기 있나? 오, 찾았다! 무슨, 뭐야? 여기! 일 점 뽀로로 일 하트. 오호호호호. 자, 그 다음에는, 어, 나라는 아니지만, 스티븐 월리엄 호킹을 찾으세요. 어? 무슨 소리야? 잠깐만. 음, 잠시 카메라를 좀 꺾고, 어디 있지? 어! 찾았다! 오야! 뭐야! 요 사람! 요 사람! 요 사람! 오, 저한테 왜 그러세요? 아하하하하. 오, 무서워. 자, 이번에는 미국을 찾으... 음. 자, 이번에는 어, 독, 독일을 찾으시면 됩니다. 독일? 음, 음. 어, 어딨지? 그러게. 오, 찾았다! 어, 여기, 여기 있다. 오, 독일을, 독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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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이! 왜 나만? 자, 이번에 그루지아를 찾으시면 됩니다. 고! 오, 저기요. 왜 저를 가리키는? 오, 바로 찾았다. 왜 이렇게 빨리? 여기, 하하하. 역시 여기, 어? 음, 자, 뽀로로와 패티는 지금 한 번만 이기면 바로 결, 바, 바로 승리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봉을, 가, 가, 가봉을 찾으시면 됩니다. 가봉? 뭐였지? 오, 까, 까, 까먹은 것 같아. 나도! 오! 징! 내가 찾았다! 패티스! 와! 오, 오늘 훈련 마지막입니다. 먼저 이긴 사람이 냐옹이 냐옹! 두 번째, 세 번째는 모르겠지만 바로 네 번째는 두, 두 번째, 세 번째 모르겠고 베티가 제일 마, 마, 마지막으로 했는데 뽀로로는 완전 마지막에 있군요. 오, 제가 일 등이라고? 감사! 냐옹! 왜 나까지? 자, 네 분 모두 축하합니다. 오, 크라운! 오, 패티! 개! 냐옹, 무섭다!